네, 이번 시간에는 아, 무료 DB 관리 툴 DBeaver라는 툴이 있는데요. 어, 쓰는 뭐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많을 건데 예, 그 이유가 이게 디비를 안 가려요. 이게 그 보통 뭐 오라클 DB 관리 툴 하면 오라클 디비만 되고 뭐 어, 몽고디비 콤파스 하면은 몽고디비만 되고 뭐 그런 식이잖아요. 에스큐엘 Developer도 오라클 디비만 되고. 근데 이제 얘는 DBeaver는 그, 어, DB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니고 별도 회사에서 만드 어, 별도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니라 이게 그 지엔유로 그 오픈 소스로 만들었어요. 만들었다가 이걸 어, Open Source Database Management Tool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만들었다가 이걸 이제 또 어, enterprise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그걸 이제 또 더 기능이 up된 걸 파는 데가 있는 거고, 그래서 DB 관리 툴인데 오픈 소스 DB 관리 툴, 예, 그리고 무료, 무료는 그 커뮤니티 버전, 예, 그런 툴입니다. 그래서 어, 이 툴이 이 툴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여러 디비를 다 지원한다는 거죠. 지원하는 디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어, create connection 해보면 음, 여기 이제 popular하게 나오는 디비들 다 있고, 뭐 MySQL, Postgres, Oracle, 뭐 MariaDB 뭐 다 있잖아요. Hive부터 해가지고 뭐 다 있는데 여기 all로 가보면은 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지원하는 디비가. 예, 예. 굉장히 많은 디비들을 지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런데 이제 그 단점은 그 이게 이제 enterprise 버전은 좀 기능이 좀 graphical한 것들이 좀 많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커뮤니티 버전은 좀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그 worksheet 이렇게 에스큐엘을 실행하면 결과 나오는 worksheet 볼 수 있는 거 정도. 음, 그리고 object browsing 할 수 있는 정도. 이렇게 해서 schema에서 음, 마이디비의 tables 보면은 여기에 무슨 테이블이 있고 뭐 이런 것들 보는 거. 음, 이 정도 데이터가 뭐뭐가 있고 음, 이알디도 볼 수가 있네. 이알디도 뭐 이전 object browsing 할 수 있는 거 하고 어 뭐 아 또 export import 이런 것죠. 데이터 내보내기 가져오기 뭐 이런 게 좀 있긴 하고 예. 음, 그 정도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기능들이 있는 건 아닌데 네, 근데 여러 디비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무료라는 점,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다가 그 디비를 몇 개를 넣어놨어요. 여기다 여기는 지금 Postgres 디비고 여기는 Oracle DB, Oracle 디비를 두 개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MariaDB, 예, MariaDB를 넣어놨고요. 예, 그래서 인터페이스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이게 똑같이 뭐 처음에 connection 타고 들어가면 뭐 DB 나오고 이제 그런 식인 거죠. 이렇게 디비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user 찾아 스키마 찾아가고 그 다음에 테이블 나오고 뭐 그런 식인 거죠. 예. 어쨌든 예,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graphical한 기능을 찾다 보면은 좀 음, 커뮤니티 버전에서 나오는 graphical한 기능은 이 정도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쪽에 보면은 여기 open dashboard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여기 트래픽, 그 다음에 query, session, active session, 뭐 수, 뭐 이런 것들, 어, 아이오 뭐 이런 것들 정보만 나오, 이 정도 나오는 걸로 돼 있네요. 이게 디비마다 약간씩 틀리네요. 얘는 마이, 마리, MariaDB는 이렇게 나오고, InnoDB니까 디스크 아이오에 대한 거고, 어, 트랜, traffic, query, active session. 얘는 Postgres는 예, 얘도 이제 세션, 아이오 뭐 이런 거 나오네. tran, TPS 이런 거 좀 나오고, transaction에 대한 거 뭐 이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렇게 graphical한 건 많이 나오지 않고요. 어, 아 근데 이건 있더라고요. 또 이알디가 있어요. 이알디가 여기 보면은 음, 스키마에서 어, ERD 보기가 어, user, Scott user에서 음, 도구에 있었나? 아니구나. Tables, tables에서 이렇게 보면 아, 다이어그램 보기 이런 게 있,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누르면은 어, 여기 이제 Scott user에 있는 전체 테이블에 대해서 어, 관계가 있으면, 지금 관계없는 테이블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어, 선이 안 보이는데 없는데 지금 이엠피하고 디피티 요거 두 개만 관계가 있네요. 예, 어쨌든 관계가 이제 복잡하게 foreign key가 연결되어 있으면 이런 것들이 이제 이알디도 그려주고, 에, 근데 이제 이렇게 ERD, 이게 reverse engineering이라고 하잖아요. 그 어, 이미 DB 안에 있는 걸 이렇게 읽어와 가지고 이렇게 이알디를 그려주는 거, 이거까지는 커뮤니티 버전에서 되고, 여기에 이알디를 만든 다음에 이쪽에 반영하는 거, 이것은 이제 enterprise 버전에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기능이 있고, 이 tool에 디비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 디비가 있다 보니까 서로 다른 종류의 디비들이 있죠. 그래서 디비들 간에, 서로 다른 DB 간에 데이터를 아, 옮기는, 그러니까 export해서 다시 import하는 그런 옮기는 기능들이 네, 되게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여러 디비를 다 이제 여기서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오라클 디비인데 오라클 디비에 있는 음, EMP 테이블을 한번 여기를 어, 내보내기를 해가지고 어, 다른 디비에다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CSV 파일로 한번 내보내서 음, 내보내서 이 위치는 D의 temp에다가 어, 내보내는 걸로 해서 예, 이렇게 내보냈죠. 파일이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죠. CSV 파일 이엠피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엑셀로 열어보면 네, 이런 식으로 EMP 열네 개 EMP 테이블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걸 어, 오라클 디비에서 지금 내보낸 건데 이걸 어, Postgres Postgres 디비로 이쪽으로 한번 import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예, 이엠피에 여기로 이제 이엠피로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데이터 가져오기 해가지고 CSV 파일 누르고 어, 어느 input 파일 위치는 지정해야죠. 여기 뒤에 temp에 에, 이쪽 지정을 하고 에, 지정을 하고 다음 하고 다음 해서 진행하면 예, 예, 이런 식으로 들어왔죠. 이쪽으로 이엠피가 아까 없었는데 이엠피 사십사, 이엠피 일만 있었는데 이엠피가 지금 들어왔죠. 그래서 데이터를 이렇게 보면 음, 어, 얘가 지금 Postgres 건가? 더블 클릭, 예, 데이터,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예, EMP 데이터가 예, 잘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라클에서 Postgres 디비로 옮기는 게 서로 이기종인데 이런 식으로 씨에스브이로 내려가지고 오라클에서 Postgres로 옮기고 아니면 또 Postgres에 있는 걸 마이에스큐엘로 옮기고 어, 이런 것들이 여러 디비를 한꺼번에 이제 관리를 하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예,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여기다가 한번 그러면은 디비를 추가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어, 생성한 디비가 있죠. 여기 일일일 쪽에 생성한 디비가 있는데, 예, 여기에 보면 어, user가 이제 select 이거 from mysql user를 조회를 해보면 어, 여기에 지금 다 호스트가 localhost로만 나오잖아요. 여기에 예, 퍼센트가 있어야 돼요. 다른 쪽 외부에서 붙으려면 퍼센트로 된 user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지금 다 localhost에서만 붙을 수 있는 local에서만 붙을 수 있는 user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별도의 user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뭐 root user에다가 세팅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별도 user를 만들어서 거기다 권한을 주고 어, 퍼센트 호스트를 퍼센트로 정해서 만, 어, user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 권한 주고 그 user로 다른 쪽 외부에서 접속하는 식으로 하는 게 예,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user 만들 때 모니터링 user라는 걸 만들었고요. 그 다음 골뱅이하고 퍼센트, 여기 이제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붙을 수 있게 이렇게 user를 만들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user를 만들었죠. 이게 또 도스키 같은 이게 됩니다. history 기능이 있어 가지고요. 이게 그, 그 방향키, 키보드 방향키를 누르면은 전에 실행했던 명령을 찾아가는 기능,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예, 이렇게 조회보면 mon user 생겼고 여기 이제 호스트가 퍼센트로 돼 있죠. 그래서 외부에 또 붙을 수 있는 user가 생긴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권한을 줘야겠죠. 프로세스 조회, 뭐 show database부터 해가지고 퍼포먼스 정보 조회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줘야지 어, 이제 모니터링 user니까 지금 뭐 사용자 user가 아니라 사용자 user 또 만들어서 또 그런 것들은 나중에 또 주면 되겠지만 지금은 이제 DBeaver에서 붙어가지고 모니터링 용도로 쓸 수 있는 어, user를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좀 권한을 좀 많이 줘서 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권한을 많이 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user가 외부에서 붙을 수 있는 user만 만들어진 거고, 음, 이 그 MariaDB 자체가 외부에서 붙을 수 있는 걸 또 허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디폴트로는 막혀 있어요. 그래서 그냥은 외부에서 못 붙습니다. 그래서 이 bind address 영영영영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특정 아이피만 넣어가지고 그 아이피에서만 들어올 수 있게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게 하여튼 들어가야 돼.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원래 이제 etc 밑에 my 점 conf 파일이 뭐 파라미터 파일 비슷한 건데 그 MariaDB에서는 거기에다가 이걸 직접 넣으면 안 되고 어, 그 밑에 가보면요. 어, cd etc 밑에 my 점 cnf 파일이 있어요. 이걸 아니 씨디가 아니라 vi 예, etc 밑에 my 점 cnf 파일이 있는데 이거 보면은 여기 include direct dir 해가지고 etc 밑에 myconf 점 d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에 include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쪽 디렉토리 밑에다가 밑에 있는 conf 파일에다가 아, 넣, 넣어야 됩니다. 여기다 직접 넣지 말고 여기다 직접 넣으면은 이게 에러가 나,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cd etc 밑에 여기에 my conf 점 d 디렉토리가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이제 뭐 client conf, 뭐 my server 점 conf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conf 파일은 여러 개 더 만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서버 점 conf에다가 어, 어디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다, 읽, 다 읽어가지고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서버 점 conf에다가 열어서 여기다 이제 넣어주면 돼요. 근데 여러 가지 섹션이 있긴 한데 에, 뭐 마이에스큐엘하고 호환되는 이쪽 MySQL 여기다 넣으면 MySQL MariaDB 다 적용된다고 되어 있네요. 여기다 넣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제 restart 해주면 돼요. MariaDB를 예, restart. 예, 금방 됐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DBeaver에서 어, create connection 해가지고 음, MariaDB 여기 있죠. 예, MariaDB 눌러주고 이게 이제 디비가 되게 많은데 예, 처음에 설치하고 나서 이 디비를 설치했을 때 이 디비에 대한 드라이버들이 없으면 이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는 그런 게 나와요. 그래서 어, 여기에 모든 디비에 대한 드라이버가 이, 이 DBeaver 설치되어 있는 이곳에 다 있는 게 아니라 어, 선택해서 누를 때마다 어, 그걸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플러그인 형태로 그런 식으로 해서 받아서 어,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MariaDB는 한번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설치하는 건 없고 이거 누르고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제 오라클은 일오이일이잖아요. 일오이일이고 어, Postgres는 이만 칠천이 아니라 오사, 오사, 오사삼이네. 네, 오사삼이, 오사삼이고 에, 그리고 마이에스큐엘은 삼삼공육 번이 기본 포트고 삼삼공육으로 돼 있죠. 요거를 서버 호스트를 이제 일구이 일육팔 일 점 일일일, 예, 새로 등록한 데 일일육 삼삼공육 번으로 돼 있고, 예, 디비는 어, 등록을 안 해줘도 됩니다. 디비를 특별하게 디비, 어떤 디비를 직접 어, 뭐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디비를 써주면 되고요. 그게 없으면 그냥 안 써줘도 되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까 mon user였죠. 예, mon user 어, welcome one으로 되어 있네요. 패스워드는 이렇게 해주고 test connection 해보면 connected라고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잘 등록이 된 거예요. 예, 서버 버전까지 잘 나오네요, 여기. 그래서 확인 누르고 완료 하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나오죠. 삼삼공육 일일일 예, 마리아가 등록이 됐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뭐 session manager 이런 것들 이제 볼 수도 있고 어, active session들 뭐 뭔지, 뭐 inactive session이 뭐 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어, 데이터베이스도 이렇게 대시보드 열어가지고 이런 거 이제 볼 수가 있고, 얘한테 mon user한테 거의 root user에 해당되는 모든 권한을 다 줬기 때문에 이런 퍼포먼스 이런 정보들을 다 조회해서 이렇게 예, 보여줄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worksheet, 뭐 SQL 실행할 수 있는 worksheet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 SQL 편집기 이거 눌러서 음, 여기서 이제 뭐 에스큐엘을 실행하면 되겠죠. 예. 뭐 user를 조회한다든가 아까 뭐 어, select user 어, 이런 거 있었죠. select all from mysql user를 조회한다. control enter 이렇게 하면은 예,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오죠. user들 나오고 이런 것들이 되죠. 그래서 어, 뭐 엄청난 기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디비를 이렇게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고 거의 비슷한 인터페이스로 관리할 수 있고 어, 가장 많이 쓰는 worksheet, 그 다음에 object browsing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기본적인 tool로는 쓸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DBeaver tool 요거 설치하는 방법을 어, 보겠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일단 구글에서 DBeaver라고 하면 치면은 예, 여기 나오네요. dbeaver 점 io 여기로 들어가면 예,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다운로드 음, 여기는 graphical한 뭔가가 나오네요. 이렇게 이게 이제 이게 free 버전이 아니라 커뮤니티 버전이 아니라 얘는 아마 어, enterprise 버전인 것 같아요. 다운로드 들어가 보면은 enterprise가 아니라 프로 버전, 커뮤니티 버전이 있고 프로 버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커뮤니티 버전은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버전이고, 프로 버전은 이게 trial로 한 이 주간인가 이렇게 쓸 수가, 체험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훨씬 기능이 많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지금 여기 쭉 나열되어 있네요. 이렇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걸 받아서 한 거고, 요거 Windows 버전 요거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지금 설치해서 사용한 겁니다. Windows 버전, macOS, 리눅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버전 다운로드 받아서 예, 설치한 겁니다. 무료 tool이니까 무료 tool치고 이 정도면은 완성도도 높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